됐다.
안녕.
저희는 둘째 날 아침입니다.
정확히는 셋째 날인데 지금 비가 <laughs> 오고 있어요.
아, 셋째 날이구나. 어,
저희가 원래 오늘 카약을 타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지?
역시 아우, 날씨 요정. 여기가 저희 숙소고 지금 비랑 모기가 막 달라붙어서 잠깐 차로 피신했습니다. 아, 날씨 요정 안 돼. 어쨌든 오늘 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뿅.
뿅. 비 오는 금요일입니다. 비는 오는데 역시나 경치는 여전히 좋아요. 또 이게 안개랑 구름이랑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 것도 또 멋있네요. 우와, 멋있다.
자, 저희는 에메랄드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오, 생각보다, 아, 근데 비가 그래도 엄청 오진 않아서 점점 이제 주차장에 차를 대고 좀 걸어가는 중입니다. 와,
와, 이 비 오는데 사람이 많네요. 카메라 이렇게 씌워야지.
오, 진짜 물이 에메랄드 색이네. Close네. 아, 원래 저희가 여기서 이거 카약이나 뭐 이거 카누를 탈라 그랬는데 비 와서 그런지 아직 닫아 있네요.
카메라 이렇게. <laughs> 아, 아쉽다. 오늘 비 와서. 어, 열 시부터네.
음, 열 시?
어. 어차피 열 시부터야.
한 시간 백 불, 세 명 맥시멈. 음,
음, 예약 안 해도. 와, 멋있긴 하다. 색이 진짜.
엄청 좋다.
Attention, a service vehicle is approaching the bridge. For your safety, move to and remain on the pedestrian side of the bridge.
여기지? 어.
어.
Attention, un véhicule de service approche du pont. Pour votre sécurité, veuillez vous déplacer et rester sur le côté piétonnier du pont.
와,
Achtung, ein Servicefahrzeug nähert sich der Brücke. Zu Ihrer Sicherheit begeben Sie sich bitte auf die
오, 멋있다, 여기.
그러게, 아, 이렇게 한 바퀴 쫙 도나 보다.
Fußgängerseite der Brücke und bleiben Sie dort.
Attention, a service vehicle is approaching the bridge. For your safety, move to and remain on the pedestrian side of the bridge.
아, 여기가 카, 카약 타기 딱이네.
Atención, un vehículo de servicio se acerca al puente.
아니, 여기도 되게 예쁘다 그랬었거든.
Para su seguridad, muévase y
아니, 내일 돌아오는 길에 타도 돼.
아, 그래?
permanezca en el lado peatonal del puente.
어.
아, 여기가, 와, 저기 차 다니는 데네, 왼쪽에.
어, 근데 이쁘다. 와, 물색이 진짜 에메랄드네.
내일 돌아올 때?
어?
내일 돌아올 때?
어, 돌아오는 길에 들려서 타면 되지.
아, 그러니까 여기가 가격이 저렴한데 여기 되게 예쁘다 그랬거든. 아, 근데 원래 물색이 그냥 예쁘네.
와, 그니까. 오, 야, 여기, 이렇- 여기를 배경으로 이렇게 찍는구나.
여기가 더 에메랄드 빛이다. 진짜 에메랄드네? 에메랄드 호수다, 진짜.
오, 색깔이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이쁘다. 물색 이거 실화야?
와. 아니, 이게 어둡고 밝고가 문제가 아닌데? 그냥 물색이 예쁜데? 오, 진짜 예쁘다. 옥색이야.
와.
Half and half야. <laughs> 밑에는 여름, 위에는 가을.
와, 여긴 뭐야?
어, 이런데 카페 하면 좋은데.
Closed네.
그냥 저긴가? Information center?
그런 거 같아.
여기도 숙소가 있네.
이게 뭐야? 아, 뭘 파네. 뭐 먹을 거랑.
우와. 아, 먹을 거 파네.
음.
커피 맛있겠다.
아, 여기가 포인트가 많네.
오, 예쁘다, 여기도. 이야, 그림인데?
저, 요, 저 앞에 한번 가서 서볼.
오케이. 어, 여기?
어, 거기. 여기는 길은 아니고 저 앞인가 보다.
어. 와. 아니, 흐린데도 왜 이렇게 예쁘지? 우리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반.
<laughs> 진짜 타고 갈까, 저거.
그러게, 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구경하다가.
여기 한번 가 서봐봐.
오,
저쪽 보고 일단 한번 서봐봐.
저 숙소도 되게 예쁘다.
어. 어, 해난다. 어우, 따뜻해.
예.
아, 잠깐.
오, 오. 음.
왜?
그냥 예뻐서. 아니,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되지? <gasps> 오, 차가워. 저희는 에메랄드 레이크에서 한 그래도 한 사십 분 정도 비 조금씩 맞으면서 놀다가 사진 열심히 잘 찍고.
어, 처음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저희 나올 때 되니까 또 사람이 엄청 많네요. 갑자기 주차도 이제 딴 데다 가서 하라고. 그래서 생각보다 여유롭게 아주 <laughs> 사진을 잘 찍은.
네.
아, 카약은 뭐 꼭 굳이 여기 아니어도 탈 데 있으니까 일단은 저희는 여기서 이제 온천으로 가는 걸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네.
그래서 온천을 갔다가 점심을 먹고 그러고 바로 어, 레이크 루이스를 가던지 아니면 시간이 남으면 다른 호수 하나를 더 가는 걸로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근데 흐려가지고 엄청 별로일 줄 알았는데 어, 흐려도 근데 물색이 완전 진짜 에메랄드 색이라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
맞아, 맞아. 음.
어,
이제 비도 그쳤고 이 정도면 흐리긴 한데 다니기엔 이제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에메랄드 호수가 카약 타는 시간이 오전 열 시부터라 그런지 지금 이미 주차장이 나오면서 만차였고, 어, 사람들도 되게 많고 흐려도 카약은 운영을 합니다. <laughs> 비가 조금은 와도 운영을 해요.
뿅
자, 이번에는 다시 밴프 다운타운 쪽 핫스프링이라고 하는 그런 온천이라고 하더라고요. 온천에 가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저희는 지금 온천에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오, 다행히 주차장 좀 널널하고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어, 일로 해서 가자.
왠지 여기도 주차장이 꽉 차면 저기 어딘가에 어딘가에서 대놓고 막 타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오늘 비 와서 그런가 일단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아, 점심시간이라 그런가? 열한 시 반? 오케이.
아, 그래서 그런가?
그리고 자,
오, 멋있다. 좋아.
와, 저 김이 납니다.
어.
김이 나. 신기하네.
좀 만지면 안 돼. 정말 애교야.
우와,
그거까지 와.
오, 약간 그 따뜻함이 느껴지는데?
우와. 신기하다. 오, 신기방기.
와,
오.
와, 그 캐나다까지 와서 온천을 갈 줄이야.
우리 미국에서도, 아, 미국은 엄청 없잖아.
상상도 못했습니다. 상상도 진짜. 와, 근데 아주 아기자기하게 돼 있네. 아기자기한. 밴프.
어, 뭔가 온천 냄새나.
짠.
와, 너무 좋은데?
오, 저희는 지금 온천에 들어와 있습니다. 와, 물 엄청 따뜻하다.
어, 저기 봐봐. View.
와, 진짜 노천 온천이다.
아, 좋은데?
어,
어, 오랜만에 목욕탕이야.
와, 이야, 오, 뜨거, 뜨거.
어, 깊다, 깊다.
그러니까
어, 어, 여기 깊다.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깊어? 어, 근데 물이 생각보다 엄청 따뜻하고, 얼마였지? 십칠 불?
십칠 점 오. 어.
십칠 점 오 불. 와, 좋다. 이쪽을 봐야겠다. 뒤가 보이게.
아, 그치.
어. 오, 그리고 여기 유황온천인가 봐요. 냄새도 나고 물은 엄청 따뜻합니다. 와. 그리고 수영복이랑 타올은 갖고 와야 된다는 거. 아, 저기 두는 데가 있네.
어?
저기 타올을 두는 데가 있어.
아.
어.
나 그냥 다 사물함에 놨는데.
나도 그냥 나가서 해야 되는데. 나는 오케이.
어, 너무 좋다. 따뜻해서.
저희는 나왔다 들어갔다를 반복 중입니다. 오, 좋아, 좋아. 진짜 노천 온천이야. 와, 엄청나다, 엄청나다.
오들오들 떨려.
어, 저희 이제 온천하고 나왔고 춥던 게 지금 싹 사라졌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 저 따뜻한 게 이제 뜨끈한 국물로 또 해장을 하러 <laughs> 밴프 시내로 한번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뿅.
음. 여기는 Hello Sunshine이네.
<laughs>
우리도 sunshine이잖아.
그래?
그거 맞지?
저희 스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 sunset이다, sunset.
오호. 와, 요, 그러게. 분위기 되게. 어, thank you. 와,
너무 맛있겠다. 에피타이저.
지금 스시가 땡겨서 여기 왔는데, 아, 뭐 먹지? 라멘 bowl? 돈코츠 라멘이에요.
아,
알겠어. 런치 메뉴는 따로 있대서 메뉴판을 바꿔줬습니다. 저희는 여기 chef roll이랑
이거 fresh rainbow.
포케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치킨 가라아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음식인 치킨 가라아게 나왔습니다. 레몬 뿌려주시고요. 음, spice tuna랑 이거 chef choice였지.
어, 맞아.
어, chef choice. 자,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뾰.
저희는 오니기리를 파는 집에 왔습니다. 와, 와, 이렇게 자판기로 또 살 수가 있고, 네, 주문을 해서 살 수도 있습니다. 야, 여기 평점이 사 점 구 점. 대박이에요, 대박. 주문하면 바로 이렇게 만들어주기 시작합니다. 한 오 분 정도 걸리네요. 김치 궁금하다. 포크 김치.
음.
와, 차에 없, 기름이 없어서 지금 좀 외진 곳에 기름을 넣으러 왔는데 영화에서 보듯이, 보던 그 안에서 결제하고 하는 시스템입니다. 와, 안에서 카드 결제하고 이제 여기에 이 레버를 내린 다음에 기름을 넣고, 만약에 이제 기름이 지금 오십 불을 했는데 넘어가면 이제 뭐 refund를 해준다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어렵네. 제발 오십 불에 딱 끊쳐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미국 영화에서 나오던 주유소 신기하네요. 저희는 레이크 루이스 가는 버스를 지금 탔습니다. 아, 마이크 안 들고 왔다. 할 수 없지 뭐.
유튜버의 자세가 안 돼 있어.
<laughs> 저 여기 최대한 가까이 얘기해. 어쨌든 아, 한번 또 가서 어떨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뿅.
저희는 지금 레이크 루이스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날씨 요정 어김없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추워서 옷도 지금 하나 장만하고.
옷이 바뀌었습니다. 너무 추워서 <laughs> 도저히 도저히 못 다니겠어요.
와, 근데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들 얼굴도 좀 우중충하네요. 따라. 와, 여긴 또 여기대로 멋있네요. 일 박에 백오십만 원이라고?
백오십이면
와,
예약 잘 안 돼.
이야, 여기 멋있다. 저희는 비가 오지만 카누를 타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좋아. 자기가 앞에 타?
오케이.
한번 타보자. 와,
비싸도 갑시다.
그래.
여기는 제일 유명한 호수니까. 아, 저 호텔을 이렇게 찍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싸. 울트라 비싼 건가요?
Just wait there for me. I'll be back. Okie dokie, I'm gonna get whoever's the stronger paddler in the back first.
Back?
아,
Yeah.
아, 아니.
Okay, use that to steady yourself.
오케이. 오케이. Right here.
Lovely. And you're gonna come in on the right side as well, on this side.
오호.
Before we go, just a couple of things. In that back corner we have a river. Stay away from the river in this direction until you want to come back.
오케이.
While you're out there, keep your life jackets on, stay seated in your seats, and make sure you can see our boathouse at all times.
어.
I'm good.
오케이.
No problem. Have a great time.
왼쪽부터. 왼, 왼쪽. 하나, 둘. 하나, 둘. 오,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이야.
와, 아, 이렇게 걸어 똑같다. 모레인하고 비슷해. 저기 저렇게 걸을 수 있어.
어.
오른쪽으로.
근데 여기는 그냥 그게 단 거 같아서 차라리 탈 거면 여기서 타는 게 맞네.
어, 음.
와, 멋있다.
끝까지 가볼까?
와, 좋다. 이제 한 시간 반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한 시간 아니었어? 한 시간 아니야?
삼십 분이랑 한 시간 반.
아, 그럼 한 시간 반이야?
근데 뭐 몰라. 그냥 어쨌든 한 시간 하고 도마, 돌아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시간을 못 들었어. 뭐라 하는지.
여기서 좀 찍어볼까? 우와, 물.
끝까지 찍어야, 찍, 찍어야겠다. 오, 여기?
자기 가만히 있어. 안 해도 돼 이제. 잠깐만, 내가
우와, 멋있다. 저희는 지금 카약을 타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크 루이스고요. 원래 여기서 afternoon tea를 진짜 먹고 싶었는데 시간상 안 돼서 못 먹고, 이 호텔이 페어몬트 샤또 호텔인데 진짜 멋있죠? 나중에 돈을 많이 벌어 와야겠습니다. 저 호텔 하루 숙박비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해요. 오, 근데 카약만 타도 너무 예쁩니다.
천천히 찍어. 노를 저어라.
우와.
자, 저희는 이제 레이크 루이스 또 다 둘러보고 내일은 새벽 네 시 반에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숙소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까 밴프 시내에서 산 오니기리로 저녁을 때우고, 근데 마-, 안 쉬었겠지?
응, 괜찮을 거야.
오케이. 그리고 가는 길에 세븐일레븐에서 치킨을 사다가 갈 예정입니다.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레이크 루이스 그 뭐지? 보트 탔는데 뭐 비싸긴 했지만 어, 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어, 그리고 오늘 에메랄드 호수랑 온천이랑 레이크 루이스 그 세 개였지?
아,
아, 근데
또 호수 두 개 갔습니다, 오늘 그래도. 아, 근데 온천이 진짜 너무 좋았어서 내일 또 갈 수도 있어요.
와, 거긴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동네인가? 어.
아, 제스퍼는 그래도 하루 잡고 그래도 가긴 가지.
아, 그래.
어.
오케이, 내일.
근데 사실 시간이 없으면 제스퍼까진 못 가는 데고, 우린 그나마 내일이 완전 자유라, 자유라서 제스퍼 하루 잡고 가는 겁니다.
오케이. 저희는 또 이따 또 뭘 보여지? 오니기리 한번 모습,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니기리. 캐나다에서의 일본 음식. <laughs>
심지어 평점 사 점 구에 어마어마한 평점을 지닌 오니기리입니다. 오케이, 이따 그럼 숙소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뿅!
뿅.
오늘의 저녁입니다. 와, 엄청 많네. 오니기리 네 개에 세븐일레븐에서 산 허벅지살 두 개랑 이거는 양념치킨, 그리고 컵라면, 김치. 와, 진수성찬이다. 오케이, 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뿅! 오니기리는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뭔가 삼각김밥에 밥이 뽁 튀어나온 느낌이랄까? 와,
죽순 오니기리입니다.
와, 근데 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오케이.